김중배 기자 지금 계십니까?
네, 보도국입니다.
예.
현재까지 집계된 사망자가 31명, 사망자 숫자가 시시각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애초 중상, 경상자를 합쳐서 부상자가 50여 명으로 전해졌었는데요. 사망자 숫자가 급격히 늘면서 현재까지 부상자 숫자가 정확히 집계되지 않고 또 그 의미도 별로 없는 상황입니다. 불이 난 시간은 오늘 오전 7시 반쯤입니다. 화재가 처음 발생한 곳은 경남 밀양시 가곡동에 위치한 세종병원 본관의 1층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당국은 약 1시간 40여 분 만에 큰 불길은 잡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당시 본관 건물 내에 있던 환자들은 인근의 다른 병원 4곳으로 이송이 이뤄진 것으로 당국은 밝혔습니다. 세종병원은 노령 환자의 요양을 목적으로 한 병원으로 본관과 별관 두 동으로 돼 있습니다. 화재를 인지한 시점에서 80여 명에 달하는 요양 환자들이 입원해 있는 요양동, 즉 별관동에선 비교적 신속히 대피가 이뤄졌다는 설명입니다. 요양동에서 나온 환자들은 일단 대부분 무사했다는 전언으로 전해지고 있었는데요. 요양병상 98개, 일반 95개 등 총 193개 병상을 갖춘 세종병원은 2008년 3월 5일 병원 허가를 받았습니다. 장기 요양이 필요한 입원 환자 치료와 함께 일반 환자 진료도 가능한 시설입니다. 의료법인 효성의료재단이 운영하는 이 병원에는 의사, 간호사, 간호조무사 등 모두 35명 정도가 근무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까지 경남 밀양의 요양병원 화재로 인해 집계된 사망자는 모두 31명, 사망자 숫자가 시시각각으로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애초 중상, 경상자 숫자가 50여 명으로 전해졌지만 사망자 숫자가 급격히 늘어나면서 현재까지 부상자 숫자는 정확히 집계되지 않고 그 의미도 별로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